신랑 신부님 보시면 장기 커플 분들이 더 눈에서 꿀이 떨어지거든요. 그 꿀 떨어지는 그 순간에 아, 부럽다가 되면서 난 언제쯤 빨리 결혼을 하고 싶다. 너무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. 이렇게 항상 부러워하고 있습니다. 저는 빠르면 1년 뒤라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나이가 만 30살이다 보니까 가족들이 이제 언제 가니? 계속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이면 좋을 것 같고요. 내년이 아니면 2년 뒤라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바웃 타임 영화 되게 좋아하는데 비 오는 날 예식을 하잖아요. 그래서 바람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막 드레스 다 날아가고 그런 거 너무 좋아요. 근데 그거는 말이 안 되지만 그냥 꿈꾸는 예식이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